네, 통산 여덟 번째 정규리그 우승으로 가는 팔 대 영 완승이었는데요. 승리 주역 전정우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우선 축하의 말씀 먼저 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 지금 심정이 어떠신지 승리 소감, 정규리그 우승 소감 먼저 들어보게.
어, 네.
네.
어, 저희가 일찍 우승을 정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홈게임까지 와서 어, 좀 팬들한테 미안한 마음이 좀 있었는데, 거기에 근데 홈에서 우승 팬들이 이제 관람하실 수 있게 승리해서 기분 좋고, 또 그거에 또 도움이 될 수 있게 골도 넣은 것 같아서 그래도 더 기분 좋습니다.
네. 네.
네.
사실 최근에 에이치엘 안양이 연패도 길어졌고 경기력도 생각만큼 좀 나오지 않았고 좀 마음의 부담감도 있지 않았을까 싶은데 오늘 이제 승리로 이어지기까지 어떻게 그동안 좀 극복을 하셨어요?
아, 개인적으로요? 아니면 팀적으로?
팀적으로, 개인적으로? 예.
팀적으로는 어, 감독님이랑 코치님이 너무 고생이 많으셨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우리가 안 되는 부분 문제점 다 찾아서 선수들이 그거에 수긍하고 납득하고 그걸 이제 실행에 옮기려고 하는 연습을 되게 많이 했고, 그리고 에, 그렇게 수정하는 과정에서도 연패가 지속됐었는데, 네, 그게 하나하나 이제 수정이 되다 보니까 지금 이제 다시 에이치엘 하키로 돌아온 거 아닌가, 네, 생각됩니다.
네. 오늘 경기를 기점으로 해서 이제 통합 우승으로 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또 터닝 포인트가 되는 그런 오늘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지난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팔 일 이후에 또 한 번 안양에서 프리블레이즈 상대로 해트트릭 경기를 펼치셨습니다. 그때도 이제 세 골 포함해서 사 포인트 경기, 오늘도 똑같이 기록이 나왔거든요.
네.
이 개인 기록에 대한 감회는 좀 어떠세요?
어, 요번 일단 해트트릭을 해서 뭐 팀에 도움이 돼서 기분이 좋긴 한데, 요번 시즌 그닥, 어, 공격 포인트가 많이 나오진 않았었는데, 그래도 이 마지막에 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골을 넣은 것 같아서, 네, 또 기분 좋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오늘 마냥 기분 좋은 날입니다. <laughs> 네. 이제 정규리그 한 경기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이번 시즌 정규리그 마무리를 하는 시점에서, 어, 쭉 돌아봤을 때 개인적인 뭐 만족도, 아쉬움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도 좀 듣고 싶어요.
음, 네, 개인적으로는 시즌 초반에, 어, 몸을 많이 끌어올리지 못해서, 어, 좋은 모습 많이 못 보여드려가지고 되게 팬들한테도 죄송스럽고 이제 팀원들한테도 미안한 마음이 있었는데, 예, 그거를 이겨내려고 되게 노력을 많이 했고, 그래도 마지막 순간에 마지막 이제 게임 오고 플레이오프 다가와서 몸이 조금 많이 좋아지고 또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실행에 옮기고 있다 보니까, 네, 지금은
네.
아쉽긴 했, 첫 스타트가 아쉽긴 했지만 뭐 마지막은 창대하게 끝내리라 뭐 이런 마음입니다.
네. 결국은 마지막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laughs> 자, 오늘 전정우 선수의 활약 속에 HL 안양 승리를 거뒀고, 어, 오늘 이제 경기 결과를 통해서 레드이글스 홋카이도와의 또 한 번의 플레이오프 파이널이 성사됐습니다.
네.
다가올 레드이글스와의 플레이오프에 대한 생각, 어, 함께 또 팬 여러분께 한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음. 네, 레드 이글스가 최근에 경기력이 많이 좋아진 걸 저희도 느끼고 있어서 더 집중하고 더 최선을 다해서 플레이할 거고요. 어, 팬분들 많이 열심히 응원해 주시면은 저희 원정에서도 먼저 승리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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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서 와서 예, 홈 경기에서 또 작년처럼 우승할 수 있는 분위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사월에 안양에서 통합 우승 세레머니 할 날을 또 기다려보면서 응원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HL 안양의 전정우 선수였습니다.